5칸.
네, 안녕하세요. 레몬트리 TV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같이 여기는 오프닝 장소고 딴 평지맵으로 가서 건축 발명대회를 할 거예요. 발명대회.
오, 재밌겠네요, 발명대회.
자동문 그런 것도 만들 수 있고.
<laughs> 내가 그런 쪽엔 좀 천재죠.
그리고 지금 저희가 들고 있는 물건이 저희의 상징인데요. 일단
저는 그냥
부꼼님부터
다이아 인간이니까 그냥 다이아예요.
다음은 치킨님.
저는 닭이니까 치킨을 골랐어요.
그리고 저는 라티오스라 피리를 불면은 태우러 가서요.
잠깐.
피리와 가깝게 생긴 막대기입니다.
네, 일단 네.
네, 그러면 가도록 하죠.
아, 뭘 만들지?
뿅.
일단 건축 배틀 시작!
자, 이제부터 한 20분간에
20분?
그 정도면 할 수 있죠. 솔직히 우리 클라지가 4개인데.
아, 그게 아니라 솔직히 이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그냥.
하긴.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한 10분?
10분이 아니라 15분 어때요?
아, 그 정도 괜찮.
10분 하세요. 그냥 10분.
그 정도, 10분, 15분, 15분.
10분 딱 조가 10분.
아, 10분 너무 좁은 거.
15분 정도.
시작, 그래, 시작해요.
10분.
네.
네, 일단 저는, 말하지 마.
난 일단 쓰레기통. 아, 말하면 안 되겠지.
말하면 안 되죠.
발명대회죠?
발명대회.
자, 시작합니다.
여기다가, 버튼을 달자.
좋은 생각 났다. <laughs> 아, 짱 웃기네요, 일단. 제가 뭘 만든지는 안 말해드릴 거. 일단,
발휘하려고.
오, 이 떨어지면 죽는.
싫다.
뭘 만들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저는 아주 간단한 걸로 할 겁니다.
네, 일단 쓰레기통 완성. 여긴 쓰레기 분뇨 배출대인데요. 이걸 딱 터치하고, 아, 레버로 하래요. 레버.
아무도 말 안 하네.
이렇게,
주연이 빼고, 아, 복권 빼고.
그 템들이 너무 많을 때 잡템들 여기다 다 버려요. 타타타탁. 네, 빠지면 죽습니다.
저는 탈출맵을 만들 겁니다. 탈출맵.
아, 저
저희요, 우리 건설맵이에요. 아니, 발명맵이에요.
난 발명 싫어.
건설이 아니에요.
그딴 거 싫어. 그딴 거 싫다네, 나는.
아, 진짜 너무 욕심.
노답이지, 나는.
노담 레이저.
핵노담님이네.
나는 점프맵을 만들겠다.
뭐 서로 친구여서 서로를 잘 알긴 하는데.
제가 저렇게까지 저럴 줄 몰랐어요, 저희도.
알았어. 아, <laughs> 기분 나빠.
됐다.
기분 나쁜 것보단
쓰레기 분유 배출대 완성했고요.
해킹해. 아니, 해킹해.
아, 저희 해킹하지 마세요.
인등시작품.
오, 짱 뭔가요? 변기예요.
<laughs> 진짜, 아따, 짜증나네.
<laughs> 아, 진짜, 진짜 옆에 오지 마요.
요즘
내 건 여기 분류 배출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난 뭐하지?
나는 그리고 초인종.
띵동, 띵동.
초인종은 내가 옛날부터 발명을 잘했지. 근데 저희가 그 베타 알파 빌드로 그 저걸 깔았거든요. 13.0을. 여기에서는 그게 있어요. 그 뭐지? 그 회로하고 redstone들이 있어요. 버튼도 있고 레버도 있고.
사람들이 다 알아요.
맞아. 누가 모르겠니, 요즘.
아, 그래도 설명을 드려야지 친절하게.
그래, 친절하다, 참.
그리고 주크박스로, 아, 노트블럭이라 하나? 아무튼 이걸로
당연하죠. 꼬돌이군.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오, 좋네요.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뭐 만들지? <laughs> 아직도 생각 못 하겠네.
되는 건가? 아,
아, 뭐 만들지? 아, 생각 못 하겠다.
전 다 만들었습니다. 20분 너무 길어.
아, 햇빛 감지기야. 아무튼
오, 이것까지 만들었어요. 아,
네, 저기 음표 뜨시는 거 보이시죠? 보세요. 오, 보이죠? 초인종 완성. 난 벌써 2개 만들었어요, 저기들.
저희 이미 한 개 만들었고, 또 뭐 만들죠? 아, 이거 만들어야지.
그리고 나는
나 아무것도 못 만들겠는데.
아하!
Redstone 어딨지? Redstone 어디 있어? 아, 여기다.
무기창에 있어요.
아, 그래? 우와, 닭, 아, 아니, 토끼네. 우와.
철사가 쇠고리를, 갈고리를 이용해서 자동문. 자동문인데 진짜 센서가 있어요.
아, 나도 자동문 만들어야지. <laughs>
발판 아닌가요?
아니에요, 발판 아니에요.
나도 자동문 만들어 볼게요.
아, 해킹. 아, 해킹.
아,
자동문은 저희 만들 수 있죠. 그 게임.
아니, 근데요, 제 자동문 좀 달라요, 방식이 기존과.
그러면 나는, 발사기네. 뭐냐.
보세요. 아, 되지.
실험해봐야지, 다른 사람 거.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아! 다 망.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스키님.
알았어.
안 되네.
잘못했.
스키님 제 거 하지 마요, 진짜.
실험해본 거야.
아, 제 거 진짜 하지 마요.
알았어. <laughs> 나만 가지고 그래.
아, 팔 떨려.
나만 가지고 왜 그래.
오, 짱 좋네. 망했네, 망했네. 망했네, 못 버네, 변기. 망했네, 망했네.
할 게 없는데 나는.
망했네.
아, 안 된다. 아, 그냥 나는 함정으로 해야겠다, 함정.
변기? 아, 씨, 나도 함정을 해야겠구만.
아.
아니야. 아, 나 처음에 함정 탈출 만들려고 했는데.
아, 배터리가 부족하네요.
나는 건축이니까 건축만 한 일본 집.
돼지야 비켜줄래? 나 영상 올렸어?
여기에 있는 발명품들 다 터트려버릴 방법입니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 여기 오지 마세요. 진짜 오면 안 돼요. 여기 전기줄이에요. 아, 하지 마세요.
아, 진짜 그거 하면 안 된다고요.
아, 진짜.
안 터뜨린다고 약속하면
아, 노담 레인저네요, 진짜. 아, 노담 레인저.
아,
점들 다 부셔놨네.
육주 만들어?
여기는 일단은 출입을 금지해야겠네요. 이렇게.
아씨. 아, 진짜. 아,
자기가
아, 씨.
변기통에 똥 싸야지. <laughs>
아, 하지 마요.
아, 나 <laughs> 후름라이드 만들어야지, 그러면.
아, 시원하다.
아, 진짜.
나는 후름라이더 만들어야지. 후름라이더 만들어야지, 나는.
저리 좀 키울까요?
아, 아.
여기는 아, 또 뭐 만들지?
나 후름라이더 만들고 있는데.
정말 좋아하니까.
아, 그래? 아, 미안. 무상식짐. 놀이기구를 많이 안 타봐가지고 전 잘 모릅니다. 오! 어. <laughs> 뭔가 터진 소리가 들렸는데.
오, 다행히 작품까진 영향이 안 갔다.
빨리 영어로 가자.
아! 내 거 누가 부셨냐? 아, 노담 레인저. 아! 아, 내 발명품들이 다 부셔졌어! 아, 김한석! 아이, 치킨 너지?
아니야, 아니야.
나 거기 철문으로 닫혀있던 데 들어갔죠? 아, 거기 함정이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님 좀 조용히 하세요.
아, 노담.
아, 진짜. <clears throat> 아, 좋은 생각. 아우, 좋아. 아.
닭대가리. <laughs> 닭대가리. 닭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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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대가리. 아, 쓰레기통을 좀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만들게요.
야, 누가 우리 변기통 LED 켜놨냐?
그만 좀 흔들어.
전기세 나가게.
<laughs> LED 켜놨대.
LED가 뭐예요? 촌스럽게.
LED 라이트 때문에 뭐 저녁에 막 샤방샤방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아, 극혐.
아, 누가 부르는데?
네, 이거는요. 이렇게 불을, 아, 이것 보세요.
아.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자, 이게 이제 샤워실 완성. 근데 샤워실의 단점은
이것 보세요. 이게 딱 레버를 딱 쓰레기를 버리려면 이게 밝아져요. 저 쓰레기통이 업데이트 되었어요.
TNT가 어디 갔더라?
그리고
이 집 LED랑 전기를 연결.
돈이 없다네. 자네. 그만 좀 하래.
아, 누가 이거 모든 거 작동되는 거 누구야? 이거 어디지?
여긴 쓰레기통 떡떡떡떡떡 다 버려. 됐다.
자동문인데 이거 밟으면 터지겠네.
아, 씨. 저기요.
난 안전하게 레버로 지나가겠어.
아, 이거구나.
난 안전하게 레버로 지나가서 어리석은
네, 이렇게 하면 되구나.
오, 나 완성. 내 발명품은 쓰레기통.
어리석은.
어리석은 자식.
이것 보세요, 티모님. 이거는요, 일단은 이게 딱 있죠. 이게 그 분류 배출구랑 닮았잖아요.
예. 네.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이거를 딱 열어요. 그러면 LED가 켜져요.
네, 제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보세요. 저기 와보세요.
네, 잠시만요. 이것만 부숴놓고 갈게요. 쩔죠?
아, 일로 와봐요, 빨리.
어딘데요? 아니네, 티모님.
먼저 여기는요. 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세요. 비켜봐요. 아, 진짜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자, 여기 일단 똥을 쌀 때 좀 밝으라고
아, 진짜.
네.
여기 이렇게 불을 켜면 LED가 켜지고요.
<laughs>
그리고 또 이거는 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그리고 아, 잠깐만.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기분 더럽게.
자, 이렇게 다 켜져 있죠? 다 켜져 있죠?
네.
야, 잠깐만. 닭? 닭? 뭔 소리야? 야, 닭. 야, 닭.
잠시만요.
비켜 치킨아.